안녕하세요. 전주에 있는 자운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자, 오늘은 갑진년 하반기 칠월, 팔월, 구월 운세 뱀띠분들 대상 어떤 운세인지 말씀해 주세요. 먼저 이천일 년생 뱀띠분들을 말씀해 주세요.
스물네 살 신사생 뱀띠 여러분들, 음, 하반기가 그렇게 좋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그냥 듣기 좋으라고 자운암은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어, 칠월 달에 가서 사고수가 있거든요.
아,
네, 그리고 인간 구설도 있고, 그래서 마음고생, 몸고생을 하시는 그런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칠월 달을 벗어남으로 인해서 팔월 달에는 운기 자체가 들어오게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사람의 덕, 귀인의 덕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너무 좋거든요.
아,
네, 그러면은 인간 구설도 없어지고 사람의 덕, 귀인의 덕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나를 도와주는 그런 덕이 들어온다고요. 네.
그렇군요.
그리고 구월 달은 이렇게 해도 좋고 저렇게 해도 좋고 아싸! 앞으로 나아가자.
네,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좋은 일 있을 거예요.
네, 그렇군요. 자, 다음으로는 선생님, 천구백팔십구 년생 뱀띠분들을 말씀해 주세요.
서른여섯 살 기사생 뱀띠 여러분들은 좋을 것도 없고 나쁠 것도 없어요.
어,
네. 그래서 어, 칠월 달에 좋은 인연법을 만남으로 인해서 어, 결혼할 부부 인연법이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더없이 좋은 인연법일 거예요. 서로가 서로를 신뢰하고 귀히 여기는 그런 인연법을 만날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팔월 달에는, 아니 팔월 달이 아니라 팔, 구월 달에는 어, 경사가 겹치는 일들이 많을 거예요.
오,
네. 결혼을 하심으로 인해서 자손이 금방 생기거든요.
아,
그래서 자손도 귀히 여기는 귀한 자손들이 태어날 거예요.
음,
그리고 사업이 조금 안 좋았던 분들은 사업 쪽에서 확장을 해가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무리하게 확장은 하지 마세요.
네,
기존에 가지고 있는 사업만으로도 얼마든지 금전은 벌 수가 있거든요. 앞으로 쭉쭉 나가세요. 네.
네. 자, 이번에는 선생님, 천구백칠십칠 년생 뱀띠분들은 어떠한지요?
마흔여덟 살 정사생 뱀띠 여러분들은 어, 온순하신 반면에 고집이 굉장히 세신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어, 칠월 달에 인간구설 조심하세요. 인간구설 조심하시고 그리고 건강관리 잘하세요. 네. 어, 팔월 달을 넘어감으로 인해서 <laughs> 웃는 일 있어요.
아, 무슨 일이요?
네네. 그때 운이 들어온다고요. 네.
아, 그때 운이 들어온다는 얘기죠?
네네.
네.
그래서 어, 좋은 일들이 아마 많을 거예요. 가정 불화로 안 좋았던 가정은 다시 가정이 원만하게 흘러갈 것이고, 그리고 부부지간에 이별수가 있었던 분들은 이별수가 언제 있었냐는 듯 다시 백년해로를 하실 수 있으세요.
아, 좋은 일이네요.
네. 그리고 구월달은 어, 사고수.
네. 오.
네. 사고수가 보이거든요. 사고수 조심하셔요. 특히 커브길이나 횡단보도 쪽에서 좀 조심하셔요. 네.
아,
잘 넘기시면은, 어, 위기가 아니라 좋은 일이 생기는 그런 변화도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네. 그리고 어, 칠, 팔, 구월 달을 넘어섬으로 인해서 하반기는 어, 무난하게 잘 넘어간다고 생각을 하시고 운기 자체가 계속 들어오니까 그 다음부터는 더없이 괜찮으실 거예요.
예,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화이팅!
예. 그럼 선생님, 마지막으로 천구백육십오 년생 뱀띠분들은 어떠한 운들이 들어올까요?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철딱서니가 없어요.
<laughs>
그리고 주머니가 세 개 돼 있어요.
아,
네. 주머니를 가볍게 여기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어, 그거를 말씀드리는 이유가 심성이 착하고, 어, 굉장히 정이 많으신 분들이세요.
네네.
그런데 귀가 얇아가지고 이 말 저 말 듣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투자는 절대 하지 마세요. 투자를 했다가는 가진 거를 다 잃게 돼 있어요.
음.
투자를 하지 마시고 은행 쪽에 재테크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가진 거를 늘려갈 수 있고 그게 재물이 될 거예요. 그래서 칠월 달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 팔월 달은 음, 좋은데요?
아, 좋아요.
네. 팔월달은 내가 생각한 거는 얼마든지 내 손에다 쥘 수 있다고 하시거든요.
어, 그렇군요.
네. 사업을 하시든 직장에 계시든 직장에서는 관운에 올라탈 것이고 마지막 관운이에요.
네.
네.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금전적으로 재물을 쥐게 되는 일이 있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주머니 좀 무겁게 가지세요.
아,
네. 그리고 어, 다른 사람들이 무슨 말을 조언을 해주시면은 그냥 조언으로만 들으세요.
네, 그렇군요.
거기에 흔들려서는 안 되세요. 그리고 강단 있게 나가세요. 그러면 사업은 성공하실 거예요. 그리고 구월달 조상상달이라고 해서 더없이 괜찮은 달이거든요.
네. 네.
조상의 덕을 보면서 팁 하나 드릴게요.
네.
뿌리 없는 나무 없고 조상 없는 자손 없어요.
그렇죠.
내 조상에서 도와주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내 할아버지, 내 할머니께 한번 간절히 빌어보세요. 그러면은 소원 성취하게 돼 있어요. 진짜로. 네.
아유, 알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